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골로새서 사 장 이 절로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사 장 이 절에서 육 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며 봉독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그리하면 내가 마땅히 할 말로써 이 비밀을 나타내리라. 같이 봉독합니다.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아멘. 할렐루야. 추워진 날씨 가운데 하나님의 건강케 하심과 평강이 성도들의 삶 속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의 골로새 교회 성도들을 향한 마지막 권면의 말씀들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세상의 빛이다, 소, 뭐 소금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 말씀은 성도가 이 세상에서 어떤 역할을 하며 살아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말씀입니다. 성도는 믿음으로 자신의 관리를 철저하게 해서 인격과 영성을 골고루 갖추고 섬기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는 말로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야 그리스도의 향기를 드러내는 사람, 그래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사람, 빛과 소금의 사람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바울이 권면한 내용에는 크게 두 가지 주제가 있습니다. 하나는 기도에 관한 것이고 하나는 전도에 관한 것입니다. 첫 번째 기도에 관한 내용을 보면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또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되 하나님이 전도할 문을 우리에게 열어주사 그리스도의 비밀을 말하게 하시기를 구하라. 내가 이 일 때문에 매임을 당하였노라. 기도를 이야기하면서 바울은 기도를 계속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인의 신앙생활 속에 기도는 빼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만큼 기도는 중요한 요소이죠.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이 무엇인지를 말하는 그런 요소이기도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 평생 기도하는 사람, 이렇게도 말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기도를 계속하라라고 본문은 이야기했지만 데살로니가 전서 같은 경우에는 뭐 쉬지 말고 기도하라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기도는 결코 멈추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알듯이 사무엘 선지자는 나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않겠다라고까지 말했습니다. 기도가 멈추는 순간 하나님의 역사도 멈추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출애굽기 십칠 장에 나오는 이스라엘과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잘 알고 있습니다. 아말렉과 이스라엘이 르비딤 골짜기에서 전쟁을 했습니다. 그때 모세는 아론과 훌을 데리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모세의 기도의 손이 올라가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피곤하여 손이 내려오면 아말렉이 이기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결국 모세가 피곤해할 때 아론과 훌이 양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잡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팔이 내려오지 않을 때 이스라엘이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완전한 승리를 거둘 수 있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니 특별히 도고기도, 중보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목회자는 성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요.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성도는 우리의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와 자기 자신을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기도의 사명입니다. 우리는 그런 사명을 갖고 있고 그 기도는 또한 우리의 의무이기도 하고 책임이기도 합니다. 그럼 그렇게 기도하는 이유가 뭘까요? 기도의 유익이 무엇일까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는 우리를 늘 깨어있게 한다. 이 말은 우리의 기도가 무엇을 구하고 무엇을 얻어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영이 깨어있게 하기 위해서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계속 듣기 위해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세상과 문제와 사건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을 묻고 하나님의 기준을 묻고 깨닫기 위해서 또한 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결국 기도는 내 뜻을 꺾고 하나님께 내 뜻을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늘 깨어있는 기도자의 모습입니다. 바울은 특별히 기도를 강조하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 이렇게 부탁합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는 말은 결국 바울이 자기의 전도를 위해서 기도해 달라라는 말이었습니다. 자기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고 비밀이 드러나야 하는데 그 일이 멈추어지지 않도록, 그 일에 내가 쓰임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달라라는 말입니다. 바울은 바로 자신의 사명을 위해서 기도해 달라 이렇게 부탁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복음 전도자, 특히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내가 바라고 기대하고 내가 사랑하고 소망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지금까지 자신의 경험을 통하여 어떻게 외인들, 즉 이 믿지 않는 자들을 전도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어떻게 말을 해야 하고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할까? 두 가지를 말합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아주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첫 번째는 지혜롭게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오 절에 보면 외인에게 대하여는 지혜로 행하여 세월을 아끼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 밖에 믿지 않는 사람들을 대할 때는 지혜롭게 행하라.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 그런 말을 하는데, 그것은 우리의 사고방식과 삶의, 우리와는 살, 삶의 방식이나 사고방식이 전혀 다른 이 교회 밖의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느냐? 지혜롭게 대해라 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믿지 않는 자들은 우리의 전도 대상자이지 동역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들의 요구대로 따르고 그들의 교제 방식대로 순응하여 살게 되면 결국 우리는 우리의 경건함을, 우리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되고 영적으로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네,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사업도 할 수 있고 믿지 않는 사람들과 직장도 같이 다닐 수 있습니다. 때에 따라 그들의 모임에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그들의 요구를 거절할 수 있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지혜롭게 행한다라는 말을 저는 이렇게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동한다. 가장 지혜로운 행동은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행동할 때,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그것이 가장 지혜로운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우리의 말, 언어가 소금처럼 은혜로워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육 절에 너희 말을 항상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냄과 같이 하라. 그리하면 각 사람에게 마땅히 대답할 것을 알리라. 은혜 가운데서 소금으로 맛을 내라. 이 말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기본으로 내장하고 있으라라는 말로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말 속에, 우리의 대화 속에 언제나 담아 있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은 자다, 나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자다라는 그 기본적인 생각과 의식의 바탕 위에서 다른 그 모든 것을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떠난 말은 결국 거기에는 자기의 욕심과 욕망이 들어가게 되고, 하나님의 은혜가 떠난 일에는 자기 자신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언제나 이 은혜 의식을 우리의 삶의 기본 의식으로 삼고 시작해야 합니다. 우리의 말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은혜 받은 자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고 있는 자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소금처럼 말하는 것이, 말하라는 것입니다. 음식에 간이 잘 들어있어야 맛이 있죠. 그런데 그 맛은 대부분 이 소금으로 냅니다. 소금은 아주 작은 양을 사용하지만 음식의 맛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말은 소금과 같습니다. 이왕이면 말이 많은 것보다 말이 적은 것이 좋습니다. 적은 말로 맛을 나게 하는, 한다면 모두가 아마 기뻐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잘못 쓰면, 때로는 너무 많이 사용하면 네, 모두를 괴롭게 하고 힘들게 하는 것이 됩니다. 말을 지혜롭고 덕스럽게 하는 사람은 존경받고 성공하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어떻습니까? 나의 말은 신앙인답습니까? 신앙인답다 라는 말은 어떤 뜻일까요? 신앙인답게 말을 한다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말을 할 때마다 그 단어, 단어들이 그 속에 뭐 예수님, 말씀, 기도, 사랑, 믿음 뭐 이런 말이 들어가야 신앙인답다라는 것일까요? 그건 아닐 것 같습니다. 신앙인다운 말이라는 것은 친절하고 경우에 합당한 말을 사용할 때입니다. 상대방을 인정해 줄 때, 말하기보다는 듣기를 많이 할 때, 나보다 예수님이 드러나고 나보다 상대방이 더 배려될 때, 이것이 신앙인다운 대화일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소금으로 맛을 내는 은혜로운 말이라고 믿습니다.
성도의 삶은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세상에서 본이 되는 삶을 사면, 살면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이고, 비탄, 비난받고 지탄받는 살게 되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시간과 물질과 재능을 잘 관리하고 사용해야 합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웃과의 관계 속에서 칭찬 듣는 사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성도, 오늘 하루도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 속에 그리스도인으로서 기도는 결코 빼어놓을 수 없는 것입니다. 계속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 모든 순간이 기도의 순간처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며 주님의 그 사랑과 은혜가 내 인생의 가장 중요한 삶의 힘임을 깨닫게 하시고, 그 주님의 은혜를 바탕으로 기도하며 위하여 함께 섬기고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말 속에 사랑이 담겨 있습니까? 우리의 말 속에 주님의 은혜가 담겨 있습니까? 내 욕심과 욕망을 따라 행하는 말이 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의 말수, 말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길 소망합니다. 살리는 말, 세워주는 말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이 땅에서 서로 위하여 기도하는 성도들 되길 원합니다. 속회를 위하여, 선교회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목회자를 위하여, 성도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지 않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만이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일으키는 힘이라고 믿습니다. 기도가 멈출 때 하나님의 역사도 멈춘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기도를 쉬는 죄를 범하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